이겼어.
기절인데 그쪽 지원 올 수 있으니까 잘해봐.
아, 오케이.
조심해봐. 어.
어. 사, 지금 총소리 너야?
아니?
하나 가까운데?
어, 내 쪽이야.
어우, 씨.
킬.
나이스. 아, 니, 어우! 어!
조심해라.
어, 존나 멀리서 쏘는데. 어, 좀 더 갈게.
너 근데 에너, 에너지 존나 멀쩡한데. 왜 이렇게 쫄아?
나?
어, 여기에 내 쪽에 그거 하나 있어.
아, 뭐?
라이플 하나 있어.
오케이. 나도 라이플 지금 있긴 있어.
오케이. 뭐 있는데?
에, 십육.
삼십육? 오케이. 내 정면에 이 새끼 한 명 오는데? 내가, 내가 가서 한번, 야, 너냐? 내 옆에 있구나, 니.
어? 어, 나야.
내 옆에 있구나. 어, 내 정면에.
어, 도와준다.
킬! 두 명 컷!
나이스.
와, 어, 노배율로 잡았어, 노배율로.
가? 개 나이스. 갈까?
지, 지렸다. 어, 나 이 새끼 지금 파밍하러 감.
나도 갈게. 한 명은 어딨어?
한 명은 저 멀리. 내가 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괜히 나대다가 죽을, 죽을 수도 있어. 좋아. 삼 킬? 개꿀? 어.
나 아까 거기로, 아, 같이 가자. 아까 나 쏜 새끼인가 보다.
와. 나, 나 그냥 지금, 어, 가늠쇠밖에 없는데 잡았어, 이거.
어떻게 저렇게 멀리서 잡았냐?
개꿀.
세네.
내가 엄호하러 갈게.
나 그것도 없었거든? 뭐야. 야, 여기 에이케이엠 있거든? 너 에이케이엠 쓰고 싶냐, 혹시?
아니, 나, 나는 엠십육이 나은 것 같아.
총알이 겹쳐갖고, 혹시 그래도 나은가 싶어갖고.
다시 갈까? 아,
오케이, 나 에이알 full parts. 너 혹시 필요한 거 있어? 너 뭐 끼, 뭐 끼고 있는데.
나 지금 스카엘랑 사이가.
오케이.
어! 어떤 방향이지?
너한테 쏜 거야? 어, 야, 나 맞음, 나 맞음.
어, 나 일단 네 쪽으로 갈게.
그래?
왠지 에스더블유 방향이긴 한 것 같은데.
그럼, 어. 근데 나 어디 있는데 맞았지? 일단 이 집으로 들어와봐.
오케이, 나 이거 먹어야겠다. 어? 잠깐만. 너 저기 파밍했니?
어? 아, 여기 이미, 이미 털려있지. 털릴만 하지. 거기 안 돼 있을 확률이 커. 거기 돼 있냐? 문 열려있어?
돼 있어.
돼 있어? 야, 야, 이거 먹어. 보정기 이거 먹어. 에이알 보정기. 이거 개꿀이야.
오케이. 어? 거의 풀 파츠다, 나 스카엘.
스코프는 있냐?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?
허프? 나 없어. 나 붕대 좀 감을게.
어, 한 번만 감고. 어, 야, 에스이 방향에 소리 나거든? 나 저거 따로 갈게.
어, 오케이. 뒤에서 뒤따라갈게. 애니 방향에서도 난다.
음, 에스이 방향에 가까운 데 있어. 언덕 뒤로 넘어갔는데, 우리 아직 안 들켰는데 볼 수도 있거든?
존나 많네, 저, 맞나 본데, 주변.
니가 쐈냐?
아니, 안 쐈어. 내가 쏜 거 아니야.
그래?
어, 어, 야, 나 보여.
위치, 위치!
S 방향. S 방향. 거의 정확히 S. 네 기준에서는, 어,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나이스.
덮쳐야지. 양각 잡아. 우측으로 가.
오케이.
뭐야? 야, 총 쏘는데?
총 쏜다고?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컷!
나이스. 있어?
어, 얘 죽은 거야.
아, 오케이.
근데 마음, 마음껏 파밍하면 안 되고, 가서 구경이나 해, 구경만.
어, 예.
오케이. 뭐 있어?
헬멧 레벨 이.
나 레벨 이 껴도 되냐? 아, 너, 너 없었냐, 혹시?
헬멧? 너, 나 레벨 일이었는데 너,
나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아니, 아니. 레벨 일 꼈어, 나.
어? 아, 그래?
아이, 너 그 누워서 가만히 파밍하지 말고 빨리 하고 나와봐. 됐어?
됐어.
됐어?
어,
나, 나도 일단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. 퀵드로우 전술머리 에스알 오탄만 하나 챙기면 되겠다. 오케이. 빠지자.
있어?
나 따라올래?
오케이. 있어?
어? 뭐라고?
있냐고.
아, 야, 너 혹시 일로 와봐. 너 혹시 오 탄 필요하냐? 오 탄 몇 개 있어?
어, 나 오 탄 지금 좀 많은 걸로 아는데, 이- 아, 별로 없네. 오십육.
오십육? 나 지금 삼백오십 발 있어. 일로 와봐.
어, 씨, 나,
이거 다 주워가. 여기, 여기 와봐. 여기 와봐. 이거 주워, 주워. 밑에 있어.
아, thank you.
이게 어차피 우리가 원이 저쪽 방향이라 일로 가야 되거든? 아까, 아까로 다시 와봐.
오케이.
아까 우리 쏜 새끼들 저기 위에,
어디 있어?
저기, 저기 포스트 위에. 컷! 하나 킬.
와, 씨, 보, 어떻게 보여, 그게?
존나 안 보였어. 쥐똥만큼 조그맣게 보였는데.
됐다. 그걸 맞춰서 맞.
아까 저 새끼가 쏜 거라니까? 우리 맞을 위치가 아닌데 맞아갖고 내가 저 위에 있는 것 같았거든.
아,
보니까 개미만한 게 움직이네.
그 넌 개미를 맞추고.
이 배율이어서 그나마 쏠만했다. 저 새끼 고배율일 거야, 저기 있다는 거는.
그게 한 사 배율 되겠네.
어, 지금 배율 먹으러 가는 거야, 지금. 일단 저 새끼 바로 킬 나서 쟤 혼자였거든.
맞아.
음, 그 여기 있었다는 거는 여기 적이 없었다는 뜻이야. 너가 여기 왼쪽 봐줄래? 나 여기 위에 가서 파밍 좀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이 새끼 군용 조끼 이거 좀 단 거 있네.
여기 위에서 잡은 거거든, 나는. 아, 뭐야, 왜 물 날라가. 씨발. 미끄러진 거 싫어? 사 배율 나에서. 너 혹시 이 배율 내도 필요하니?
어, 나 필요해.
어, 오케이. 나 들고 내려올게. 진통제, 에너지 팔 배율이야. 사 배율 하나 더 있고, 내가 다 가지고 내려올게. 보정기, 대용량. 아싸, 삼 렙. 삼 렙 가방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이 개부자다, 이 새끼. 좋, 좋은데?
여기 밑에 가방 하나 더 있는 걸로 봐서 여기서 누가 죽이고 쟤만 털어가는 건가?
어, 어, 어. 맞아, 맞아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오케이, 올라가?
나, 아니, 나한테 와봐. 이거 이 사 배율 하나 버리고 내가 레다, 너 레드 도트 없냐, 혹시? 나 사 배율 껴.
있어.
있어?
어, 있어.
오케이, 됐어. 그러면 우리 지금 팔 배율에 사 배율에 다 있거든? 퀵 드로우 버.
아, 혹시 여기 위에 죽기 있냐, 애?
어? 뭐 있냐고?
경찰 쪽
경찰 조끼 이거 삼 렙 껴, 그러면. 여기 삼 렙 좀 달아있는데, 단 거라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? 반쯤 이미 달아버려서. 너가 주변에 좀만 봐줘. 내가 앞에 멀리 좀 볼라 그러거든?
안에?
어,
오케이. 있어?
응. 학교에서 튀어나옴. 내려와, 내려와, 가자.
어,
우리 가야 돼, 어차피. 야, 잠깐, 잠깐. 잠깐, 풀도핑만 하고 가자. 너, 너 진통제 이런 거 있어?
어, 어, 있어.
오케이, 먹어. 지금 먹어. 진통제 먹어.
빨게.
어.
에너지 드링.
진통제 먹어.
어, 어, 지금 진통제 빨았어.
진통제가 여유 있을 때 많이 먹어주면 좋아. 여유 있을 때만 빨 수 있는 거야.
딴 거 먹지 마.
풀, 풀 그거 하고, 풀도핑 됐으면은 나 따라와.
아? 간다.
어. 야! 내 앞에. 킬, 킬.
아, 씨.
쐈어, 너도? 뒤에서?
어, 나도 쐈어.
어, 야, 다시야 오는데? 킬! 다시야 타자, 저거. 개쩔었지?
지린다. 와. 야, 이동형 진짜.
다시야 계속 간다, 근데. <laughs> 야, 너 저거 가서 먹을래?
어, 어디 있는데?
아까 시체 너 가, 가서 쏜대. 그 이 새끼, 이 새끼 상자는 여기 있어.
너가 먹어봐.
와, 구상이 무슨 여섯 개가 있어, 이 새끼.
먹어봐.
난 다 먹었어. 너 구상 있냐, 혹시?
오케이. 나 없어, 하나도. 아, 하나 있어.
네 개 버림, 네 개 버림. 이거 먹어, 내 뒤에.
오케이.
개꿀. 이 새끼 스나였던 것 같거든? 카구팔이네, 역시.
어,
여기 군용조끼 거의 안 단 거 있어.
개굴.
그리고 배낭 레벨 삼. 대용량 퀵드로우.
나 배낭은, 아, 레벨 이였네? 오케이, 개꿀.
에너지 드링크. 구, 구상도 더 먹든가, 저거.
싸, 스카이 풀 파츠고, 쓰- 저것도 full, full parts다.
지금 너무, 너무 욕심낼 필요 없어. 어느 정도만 갖춰지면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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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엠사는 그냥 가자.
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자기장?
어.
차, 차 타자며.
아, 됐어.
저기까지 간대.
원 작아서 할만해. 뛰어서.
오케이. 씨발, 밀렸어, 나. 지금 당하고 있어.
너, 너 그거 먹었어? 뭐냐, 군용조끼 먹었어?
어, 먹었어.
그 뭐냐, 안 단 걸로.
어, 바꿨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좋아.
아, 오늘 괜, 지금 괜찮은데? 이번 판?
지금 개미쳤어. 나 지금 팔 킬함.
씨발.
<laughs> 근데 좀 그지거든? 야, 너, 너 에너지 드링크 좀 필요하니?
내 거 줄까?
몇 개 있어?
나 두 개.
어?
나 두 개, 두 개.
두 개? 세 개 버림?
오케이. 야, 헬멧 내 거 줄게.
어. 아이, 됐어. 너 끼고 있어.
그래도,
야, 그렇게 뺏으면서 하고 싶지 않아. 가서 전리품으로 먹자. 야, 차 정면, 차 정면.
그래.
소리 들렸지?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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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뒤에 들킨 것 같은데?
우리 뒤에?
우리 앞에, 우리 앞에. 오케이, 다운.
뺀다.
Kill, kill, kill.
오케이.
야, 야, 저 새끼 삼 렙 뚝배기야.
시기,
우, 우측에 나 십 킬.
뗀다, 너. 여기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었구만.
야, 이 새끼. 이 새끼 삼 렙 뚝배기. 삼 렙 개꿀.
오! 야, 딱 말하자마자 전리품으로 얻어버리네.
지려버렸네. 이거는, 이거는 먹었어, 너?
아니, 이제 먹으려고.
이 새끼 뭐 별거 없네? 너 후라이팬이나 챙겨라, 없으면. 팔 배율 있다, 그래, 팔 배율. 팔 배율 필요한 팔 배율 하나 먹고.
팔배율 하나씩.
어. 그래, 이 새끼들 우리 발견을 못했어.
개꿀이네. 빨게 에너지 드링크.
어, 더 빨아. 나 지금 더 빨았어.
나 풀이다.
오케이. 야, 이제 이 능선 타고 갈 거야.
오케이.
후, 이겨보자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, 이번 판. 나 샷발이 너무 좋아, 지금.
야, 야, 내 왼쪽 앞에. 쏜다. 기절. 아, 나 왜 이렇게 못 맞췄냐, 방금.
씨발. 떼네.
내, 내 눈앞에. 킬! 십이 킬.
뗀다. 너 몇, 몇 방 맞았냐, 너?
어, 지금 구급상자 빨면 돼, 괜찮아. 근데 우리 오십육 초밖에 없어. 저거, 저거 가져러 갈 필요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응, 우리 뛰어야 돼. 나 따라와.
오케이.
그러니까 이렇게 뒤에서 정리하고 가는 게 맘 편하다니까? 뒤잡힐 염려가 없잖아. 우린 앞만 보고 뛰면 돼. 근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금 직선으로 그냥 뛰는 거라 또 몰라, 어떻게 될지. 야, 정면에. 하나, 하나 기절.
오케이. 십사 킬이야?
십삼 킬. 저 새끼 기절 사망이라 뒤쪽에 지금 우리 있는 거 알아. 지금 십 초 남아가지고 우리가 불리한데 지금 이 새끼 먹어야 되거든? 괜찮아. 아야, 일로 가면 된다. 일로 가면 된다. 일로 가면 우리가 불리할 거 없어. 지금 우리 이미, 이미 안전이야.
어, 이미 안전.
어. 니가 뒤, 니가 뒤 봐줄래?
쟤 하나 살아있는 거지.
니가 뒤 봐줄래? 내가 앞에 볼게.
어, 내가 뒤 볼게.
앞에는 무조건 있어, 지금. 어, 니가 웨스트 봐줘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적당히 엄폐하고 가만히 있어. 사플이 안 돼. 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지금. 이 새끼 어딨냐? 아, 존나 머네, 또. 야, 일단, 일단 도핑해.
오케이. 어, 근처에 소리 들리는데?
웨스트, 웨스트, 어.
어.
이제, 이제 근처에 존나 많지. 우리 이미 십이야. 지금 열 명 생존이야, 지금. 우리 포함해서. 그럼 여덟 명 남은 거거든?
아까 나 이스트 방향에서 들은 것 같은데, 일단, 보면서 갈게.
우리 뒤쪽으로 없어.
좁아지네, 이제.
어.
오케이.
일로와, 일로와. 나 따라와.
더 좁아지네. 어.
야, 야, 우리 앞에. 여기 내가 잡을게. 십오 킬, 십오 킬. 필요 없어. 얘네 먹을 필요 없어. 이겨보자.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느낌 좋아.
나 정면으로 뛸 거야.
막, 나, 막, 막바지는 이렇게 되는구나. 이런 식으로.
어.
나 무섭다, 여긴.
그냥 뒤잡으니까 이기는 거야. 그리고 우리 너무 쉽게 킬 가져가는 거야 지금. 맞짱 떠야 되면 힘든데.
이제 내 팀 남, 내 팀 남은 거잖아, 씨발.
어. 최대, 아, 뭐냐, 최소 내, 아니지. 어, 최소 내 팀, 최소 내 팀. 애들이 한 명씩 살아있는 경우도 있으니까. 야, 근데 우리 너무 일- 뒤 어디?
야, 야, 뒤에 있어. 뒤에 있어.
뒤 어디?
내, 어, 애니 방향. 딱 방향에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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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나 뒤에 있어.
확인.
어?
킬! 쟤 한 명이야, 쟤 한 명이야.
야, 야, 야,
야, 어디서 쏜지 모르겠다. 아, 저 집에서 쏜다, 집에서.
어, 애니 방향이야.
집에서 쏴, 집- 어.
어.
야, 뒤 봐야 돼, 뒤 봐야 돼, 우리. 뒤 봐야 돼, 일단.
뒤 볼게.
뒤에 있어? 뒤에 있어. 니, 니 앞에. 킬!
아, 그러네. 와, 씨발.
와, 야, 씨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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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백오 방향.
어어어.
잡았어, 쟤.
어, 씨발, 야, 이제.
이제, 이제 집 쪽에, 집 쪽에 있어, 집 쪽에.
어. 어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. 어. 야, 양각이거든? 집 쪽에 양각이야, 나 지금.
어.
아, 너무 일찍 들어왔다. 어딘지, 어딘지 확인돼?
아니, 안 돼. 어디지, 어디지?
야, 거기를 보이면 안 돼. 거기 보이면 안 돼. 일단 뛰어서 딴 데 숨어, 딴 데 숨어.
어, 있을게.
어, 나 지금, 여기, 여기 보인다.
여기, 여기. 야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킬, 킬, 십팔 킬 나.
와, 씨.
야, 저 새끼 혼자야. 집 안에 있는 애 혼자야. 우리가 이길 수 있어.
오케이.
지금 우리 삼, 지금 이 대 일이야, 이 대 일.
빨자, 빨.
빨아.
나 구상 빨게. 구상 빨게.
어, 지금 우리 아직 시간 있어. 오십 초나 있어. 오십 초나 있어. 그리고 게다가 우리 팔 배율도 있어서 이 새끼 대가리 잘못 내밀면 나한테 뚝배기 따이거든?
오케이, 오케이. 구상, 나 에너지 드링크도 하나 빨게. 지금.
어, 어.
고.
지금 빨아놔.
됐어.
이 새끼도 집에서 나와야 되거든? 우리 위치가 근데 들켜있는 상황이야.
우리가 위, 지금 원 안에 들어오기 위치 개 좋잖아.
어. 야, 우리 뛰자. 우측으로 뛰자. 내, 너, 내가 먼저 뛸게. 내가 먼저 뛸게.
어, 어. 너 따라갈게.
어. 내 뒤에 숨지 말고, 딴 데, 딴 데 잡아.
아니. 어, 어.
야, 이 새끼, 이 새끼 수류탄 던진다, 병신.
와, 씨발.
조심해.
집 안에 어디 있는 거야?
집 안에서 나왔을 수도 있어, 벌써. 나 지금 여기, 여기 지금 짜져 있을게. 이 새끼 이 집 들어갈 것 같아, 내 눈앞에. 저 집 아직 안에 있거든? 왼쪽에 있어, 너는 약간. 양, 어, 서로 싸울 수 있게 같이.
어, 나 여기 있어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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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발. <gasps> 죽을 뻔했다.
어딘데, 어딘데?
야, N, S, S E 방향, S E 방향.
에스이 방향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이길 수 있니? 어디야?
아, 씨발. S E 방향, 내, 나 바위, 바위. 내, 내 자리야, 내, 오케이.
확인, 확인, 확인.
언제 절로 돌았지?
이길 수 있다.
거기 위치 그대로 있다.
응. 섬광이야.
야, 왔어, 왼쪽, 왼쪽, 왼쪽.
Yes! 아! 이겼다!
<laughs> 으.
우! 야! 나 십구 킬, 십구 킬.
야, 야, 대박이야.
와! 야, 나 심지어 이거 녹화함. 나 녹화했어.
야, 개꿀, 진짜.
아, 아, 씨발. 야, 브리핑 좋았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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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브리핑 좋았다. 나, 나 진짜 깜짝 놀랬다, 솔직히.
야, 아까 뒤에 있는 거 내가 봐갖고 잡은 거 아니야.
어,
그거. 아, 내가 그 일 킬 했어, 그거. 나도 일 킬 하나 있어.
어, 잘했어, 잘했어.
야, 로비로 나갈게.
와, 야, 씨발.
아, 대박. <laughs>
대박, 대박.
아, 웃겨.